어머니 위험해요, 위험해요. 예, 예, 예.
아니, 저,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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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신성 씨 죄송해요. 잠시만요. 아니, 어, 이렇게 다 같이 앞으로 몰려나오면 위험할 수가 있어서 잠시 안전 때문에 여러분들 정리를 한번 하고 갈게요. 죄송합니다.
습니다. 근데 들어오다 보니까 저는 이곳이 신설동 처음 왔거든요. 저는 루브르 박물관인 줄 알았어요. 와, 아니 오는데 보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모르게 눈이 막 가더라고요. 오십 냥이요? 아, 오십 년이 넘었어요. 네, 제가 서울 산지 지금 한 삼 년 조금 넘어가지고. <laughs> 그래요. 너무 감사합니다. 티비로 보다가 제 실물 보니까 좀 어떻습니까? 잘생겼죠? 네, 어디 가서 좀 소문 좀 내주십시오. 아, 신성 잘생겼더라 이런 얘기를. 네, 고맙습니다. 좀 이야기가 길어졌죠? 바로 다음 무대 가겠습니다. 음악 중에 몇, 몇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지광 먼저 했던 우리 지광 친구랑도 굉장히 친하고 또 좀 전에 열심히 노래하고 갔잖아요. 그렇죠? 네, 앞으로도 우리 류지광 친구 많이 많이 사랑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네, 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저요? 저는 지금 사랑 주고 계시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결혼하라고요? 좀만 더 있다 갈게요. <laughs> 아, 근데 이거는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즘에 가짜 뉴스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 보시는 거 좀 믿지 마시고 <laughs> 오로지 그 제목에 채널 A 이렇게 된 게 그게 진실입니다. 네, 너무 가짜 뉴스 많다 보니까 어이구야 뭐 무슨 뭐 결혼했다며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네. 네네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감사드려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앞으로 또 혹시 소영 친구도 많이 이렇게 행사도 뛰고 하니까 좀 많이 좀 예뻐 좀 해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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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혹시 여기 그, 뭐 저기, 뭐, 뭐라고 해야 되죠? 그 상인 회장님이세요? 아니, 건너편 사세요? 저 보려고 오신 거예요? 고맙습니다. 아유, 네. 역시 모자 쓰고 오셔서 모자랄 게 없네요, 우리 어머니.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요즘에 요걸로 좀 먹고 살아가지고요. 네. 네. 아, 예. 네? 네, 어떤. 뭐 그때도 또 이렇게 다니면서 여섯 시 내 고향 하면서 리포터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머님들을 이렇게 뵈면 제가 그렇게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아침마당 우승, 네, 그쵸. 네, 아침마당에서도 많이 했었고, 네, 요번에 불타는 트롯맨 나와서 정말 잘 돼서 다 여기 계신 분들 저한테 다 투표해 주셨잖아요. 계신 분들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오셨어요? 아, 고맙습니다. 신성이 보니까 어떻습니까? 잘생겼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분위기 너무 좋네요. 저는 앞으로 이 풍물시장 못 잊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좀 처음 와봤지만 오늘 오신 우리 형님 누님들이 또 이렇게 저에게 많은 애정과 응원과 또 이렇게 소리를 질러주시니까 너무 제가 감명을 받아가지고 풍물시장 제가 또 놀러 올게요. 제가 또 오겠습니다. 네, 정말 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화이팅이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혹시 어머니 혹시 팬클럽 가입 좀 하셨나요? 네. 가입하셨어요? 네. 그래요? 네. 좀 더 들어와 주십시오. 네. 네. 사실 제가 이런 홍보는 잘 안 하는데 오늘 여기 보니까 분위기 너무 좋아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예, 다음 카페 들어가시면 뉴스타 팬클럽 치시면 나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또 우리 또 팬분들이 또 오셔가지고 고생도 많이 해주시고 뉴스타 팬클럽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전국을 진짜 본인들 자비로 다 다니시면서 저를 위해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계세요. 아우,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형님도 가입 좀 해주십시오. 네. <laughs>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가볼까요? 자, 이번 노래는 제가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아우 힘드네요. 아우 힘듭니다. 네. 근데 너무 아쉽게도 곡은 여기까지예요. 아, 어떡하면 좋아요. 아, 이거 어떡하면 좋지 진짜. 아, 그러면 정말 반주가 없거든요. 그럼 제가 그냥 바-, 그냥, 그냥 생 라이브로 어떤 노래를 듣고 싶으세요? 어떤 노래? 네? 네? 해변. 그거 좀 추워서 못 불러요. 그 갈매기도 추워갖고 지금 다 지금 겨울잠 잔다고. 신나는 노래를 무반주로요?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네? 어떤 거요? 악수하면 어떤, 어떤, 어떤 걸로? 아, 전달이요? 자, 그러면 우리 그 혹시 내 나이가 어때서 있나요? 네, 좋아하시니까 이게 신나잖아요, 그죠? 그럼 내 나이가 어때서를 마지막으로 불러드리고, 네. 아, 청계천이요. 어, 보니까 여기가 동대문구더라고요. 네, 제가 동대문 좀 자주 가거든요. 네. 네. 성동구. 어, 야, 어머니 그 원래부터 계속 서울에서 이렇게 쭉. 역시 어머니 모자 쓰고 모자랄 게 없어요. 네. 물고기도 잡으셨어요? 청계천에서요? 아, 옛날에요. 아, 지금 못 잡잖아요. 어, 지금은 사람들, 예. 아, 옛날에요. 물고기가 지금 많아요. 네. 저도 보니까 막 물고기도 많이 이렇게 다니더라고요. 춤이요? 저도 모르게 이게 자꾸 이게 되더라고요, 이게. 옛날에 못했어요, 춤을. 그냥 계속 서가지고 이렇게 노래를 했었는데 자꾸 이제 프로그램에서 노래 시켜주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꽃길만 걸어요. 네, 고맙습니다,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밥 안 드셔도 십년 안 번, 예. 근데 어머니 피부 너무 좋으시다. 야. 네. 자, 이제.